TVN 12부작 토요일 드라마 아라문의 검의 리뷰를 시작합니다. 아스달 연대기 후속작으로 4년 만에 제작 방영됩니다. 송중기, 김지원이 하차하고 같은 역할에 이준기, 신세경이 합류했습니다. 막대한 제작비에 비해 성적이 좋지 않았어서 시즌2가 만들어질지 걱정이 되곤 했지만 우리나라 드라마에서 이렇게 광활한 세계관의 드라마는 정말 신선했었습니다. 그때 리뷰한 영상이 남아있어서 다시 찾아봤는데 아라문의 검을 시청하는 데 도움이 될 부분들이 꽤 보여서 처음에는 새로이 재구성 영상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제가 너무 바쁘고 아스달 연대기 세계관이 엄청나게 광활하고 너무 복잡해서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당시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고 핸드폰만으로 유튜브를 어디까지 해낼 수 있을까 객기를 부리던 시기의 영상이라 지금 보니 황당하기 그지없지만 혹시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링크로 올려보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도 계속 얘기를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추억을 떠올리면서 재밌게 보게 될 드라마가 될 듯합니다. 아라문의 검에 대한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